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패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 패치는 솔직히 다룰 만한 게 한 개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어떤 영상을 찍어 볼 거냐면 일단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월 육일 패치 노트, 오늘 패치한 내용이죠. 어, 퍼스널 아울렛 이거밖에 없습니다. 뭐 흔히 보면 음, 뭐 여러 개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패치가 하나뿐인 걸 보니까 다음 주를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퍼스널 아울렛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좋게 봐야 되는 게 뭐냐, 우리가 그동안 마일리지나 루찌를 크게 사용할 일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창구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칭찬을 해줘도 된다. 근데 패치가 조금 부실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쉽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죠. 어, 왜냐면은 이런 거 얘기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 유저들이 좀 민심이 많이 뿌리 나가지고. 자, 일단 좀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기존에는 K코인과 마일리지로 구매를 할 수 있었던 퍼스널 아울렛이라면 현재는 이제 루찌나 그리고 마일리지로 구매를 할 수 있고 이 갱신까지는 이 만루찌가 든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다른 계정을 좀 빌려왔습니다. 오늘 제가 계정을 두 개를 할 건데 시청자분 거랑 제 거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웬만한 거는 구매를 하길 바랄 거예요. 지금 이분 보면은 뭐 백만 원에다가 사만 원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캐릭터들도 있고요. 아, 근데 솔직히 크게 막 구미가 땡기는 건 없네요, 지금까지. 뭐 번호판이랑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일단 좀 넘겨볼게요. 음, 와, 씨, 뭐야. 야, 근데 이런 캐릭터들을 루찌로 십오만 원 이렇게 뿌리면은 그동안 좀 루찌를 많이 뿌리긴 했었잖아. 그래가지고 난 이런 건 좀 괜찮다 라고 보거든요? 저, 그리고 솔직히 나머지는 그닥 구미가 땡기진 않아요. 어. 아, 뭐 그나마 이제 얻을 만한 게 캐릭터들 위주로 좀 보이거든요? 지금 이분이 캐릭터가 많이 없으신데, 야, 지금 육십만 원 벌써 다 썼어. 와, 씨, 뭐야. 야, 백만 원 있던 거 지금 벌써 육십만 원인데? 자, 그리고 여기도 사실상 이게 다 뭐냐면은 그 카트바디에 붙이는 뭐 스티커 있잖아요. 뭐 그런 건데, 뭐 여러분들, 약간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잘 안 쓰잖아요. 어, 여러분들 막 이렇게 막 춤추는 거 막 잘 쓰세요? 잘 모르겠긴 한데 이런 거 잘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안 쓰고. 음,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캐릭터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뭔가 이거 다 사놓으면은 이거 퍼스널 아울렛 끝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한번 다 사볼게요. 지금 뭐 이분이 카트바디가 다 있는 분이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뭐 카트바디가 보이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이거는 그러면은 어?
끝? 기다려봐. 야, 내 부캐로 가보자. 지금 사실상 뭐 아무것도 없는 계정, 제 계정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제 계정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가 있죠? 이 계정이? 뭐 이천육백 원 있네요. 야씨, 아무것도 없는데 이 계정? 어? 야, 카트바디가 있네. 여러분들 보니까. 지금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요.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카트바디를 그러니까 예전에 카트바디를 많이 못 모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그런 상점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기다려볼까요? 잠깐만. 이러면 내 아이디를 한번 가볼게요. 제 본계정도 솔직히 뭐 뽑을 만한 거는 다 뽑긴 했거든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제 아이디로 들어왔고요. 음, 제 아이디 같은 경우에도 웬만한 아이템들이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어, 백만 원과 만 이천 마일리지를 가지고 있고, 퍼스널 아울렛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조졌다 얘들아. 야, 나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있으니까, 아이씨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카트라이더를 많이 했었던 고인물들한테는 이게 좀 함정카드로 발동되는 그런 경우죠? 아무래도 이게, 어... 잠깐만요. 제가 다른 계정 한번 구해볼게요. 아, 지금 관리자님 계정을 좀 뺏긴 했는데, 야, 이게 퍼스널 아울렛이 좀 리뉴얼 된다고 해서 좀 많은 기대를 했던 건지, 아니면 내가 카트를 워낙 열심히 해서 뭐 웬만한 것들 아이템들이 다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육십만 원이 있고 마일리지가 없으시네. 이분은 이분은 카트를 그렇다면 많이 안 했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어라? 불안하다. 일단 목록 갱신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또 타이탄도 있고, 그리고 과학영재 아이리 이런 캐릭터들인데, 야, 근데 캐릭터들이 좀 비싸다. 막 십만 원이고, 얘네 아이리도 이렇게 코인으로 나오네요. 골드문. 야, 뭐야, 이 카트바디는 뭔데 만 팔천 원밖에 안 해. 이거 그냥 거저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이언 윌이라는 카트바디가 있구나. 야, 뭐 나도 몰랐던 카트바디들이 되게 많다. 뭐 광부 모스, 투페이스. 자, 지금 이거는 이 사람은, 아, 잠깐만, 야, 뭐 K코인들 있네? 어, 뭐야? 아, 이게 마일리지랑 루찌만 되는 게 아니라 K코인으로도 등장을 하는 거였어? 오, 오늘 하나 배워갑니다. 메가 라이언 이런 애들. 야, 근데 좀 여러분들 쓸모가 크게 없는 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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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가 이제 예전에 아이템들을 소장하지 못했던 분들을 위한 그런 퍼스널 아울렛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듯한 느낌이네요. 왜냐면 이게 어, 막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아이템들이 등장하진 않고, 그냥 뭐 옛날에 우리가 한때 일대장이었었던 뭐 샤크오버나 이런 아이템들이 등장을 하면서 우리가 옛날에 가지지 못했었던 카트바디를 그냥 퍼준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카트라이더가 가챠 게임이 됐잖아요. 그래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 지금 뭔가를 뽑으려고 했는데 크게 뭔가 없네요? 그죠? 와, 잠깐만. 야, 이 사람 빌리지 뭐 이런 이런 애들? 어, 이런 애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그 퍼스널 아울렛이 리뉴얼 됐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확실히 게임을 많이 했던 분들은 구미가 땡기지 않는 그런 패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뉴비분들에게는 뭐 행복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이거 패치한 거 맞냐? 자, 일단은 퍼스널 아울렛 확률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확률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그냥 끝내는 것보다는 확률표를 한번 만나보고 끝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나오는 게 좀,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기 때문에 어, 아, 잠깐만. 이러면은, 아, 이게 아이템 나오는 확률이 아니라, 아, 이게 루찌 마일리지 상품으로 등장하고 K코인 마일리지로 등장하고 이제 이런 게 나오는 거네. 근데 아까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고인물 계정으로 하니까 마일리지나 루찌 이런 거밖에 안 뜨긴 했거든요. 음, 한마디로 양쪽에 토끼를 잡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원했잖아요. 유저들이. 우리 마일리지랑 루찌 쓸 곳이 없다. 만들어달라. 음, 알겠어. 만들어줄게. 대신 여기다가 K코인도 묶어낼게. 나도 수금 좀 하자. 뭐 이런 느낌인 걸 수도 있고요. 그 카트라이더는. 그래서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 아, 여기 아이템 있네. 아이돌 연습생 휘. 확실히 여기 지금 위에 보면은 그 고급이나 희귀는 캐릭터들, 이 코스튬 애들이 영 점 육 퍼센트로 확률이 좀 빡세긴 하네요. 그리고 카트바디들도 영 점 육 퍼센트로 좀 빡세고, 그리고 뭐 번호판 일 퍼센트, 그리고 야, 이모션이 영 점 육 퍼센트야? 뭐가 이렇게 낮아 얘네? 나 이거 개쓰레기인 줄. 음. 그리고 뭐 스티커. 그리고 그룹 투에서는 전설, 아, 전설 캐릭터도 주는구나. 전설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면은 한마디로 아이템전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거죠. 아이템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만큼 좋은 퍼스널 아울렛이 없긴 한데 뉴비분들한테 좋은 거지. 와, 야, 여기 확률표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확률표 들어가셔서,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